내 사랑 내 곁에 연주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주하기 전에 하모니카는 한 150종류가 됩니다. 다양합니다. 이 하모니카 하나, 요건 보통 우리가 복음 하모니카라고 그러는데 요거는 국제적으로는 트레몰로라고 합니다. 트레몰로. 그래서 이건 뭐예요? 불면 파장이 나오죠. 그래서 아래 위에 리드가 두 개 달려 있어요. 그게 불면 떨립니다. 이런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트레몰로 하모니카라고 합니다. 이것도 세계대회에 나가면 이것도 diatonic 트레몰로라고 합니다. Diatonic 트레몰로라고. 왜냐? Diatonic이라는 뜻은 온음만 있다는 뜻이에요. 흰 것만만 피아노 쪽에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원래 요거는 우리 아시아 쪽에서 많이 불고요. 요거는요, diatonic이라고 그러는데 요거는 10구멍이에요. 근데 보통 이제 블루스 하모니카 재즈 같은 거 할 때 많이 하는데 요건 주로 미국 쪽에서 많이 불고요. 예. 요 하모니카는 chromatic이라고 하는데 옆에 버튼이 달렸어요. 그래서 누르면 반음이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요거는 유럽 쪽에서 많이 합니다. 유럽 쪽에서. 그래서 이게 누르면 반음이 되는 건데, 자, 우리 하모니카는 이런 식이고요. 예, 우리 보통 꺾는다고 해서 bending이라고 그러죠. 휜다고 그러죠. 예, 어떻든 호흡으로 하여튼 다 하는 거니까요. 자, 이것도. 예, 이것도 재즈도 하고 클래식도 합니다만 이제 우선 샵 처리가 용이하다는 거죠. 빨리 빨리 하라는 거죠. 그래서 이 chromatic은 이제 샵 처리를 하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피아노로 얘기하면 흰 것만 검은 것만이 피아노도 chromatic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온음하고 반음하고 같이 있는 걸 chromatic이라고 그러고요. 이것도 이제 12구멍짜리가 있고 16구멍짜리가 있고요. 다양합니다. 예. 자, 그러면 내사랑 내 곁에를 우선 트레몰로 한번 들어가고 싱글로 우선 불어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싱글로 깨끗하게 불어드렸는데요. 우리 트레몰로 하모니카 갖고도 우리 diatonic 소리를 낼 수도 있고 chromatic 소리를 낼 수도 있어요. 다만 이제 diatonic이나 chromatic은 단음입니다. 예, 음이 복음이 아니고 단음이에요. 그래서 이걸로도 그냥 chromatic 소리 그대로 나와요. 또 예, 이건 이제 10구멍짜리 하모니카는 문제가 뭐가 있냐면 파하고 라가 없습니다. 그래서 C에서 음을 꺾어갖고 내려가지고 우리가 bending이라고 그러죠. bending은 꺾는다는 뜻인데 음을 내린다는 거죠. 예, 그래서 우리 하모니카도 내릴 수 있어요. 근데 이거는 반음밖에 못합니다. 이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도라고 그러면 레라 그러면 D. 네, 이렇게는 할 수 있어요. 예, 근데 diatonic은 한 음 반까지 내릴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bending이라고 하는데 꺾는 거. 자, 요걸 한번 꺾는데 배우시는 분 입장에서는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시겠지만 만약에 트레몰로를 분다 그러면 각도를 15도 올리고 그리고 아래 구멍을 아랫줄로 막습니다. 위에 구멍만 부릅니다. 자, 위에 구멍만 부는데 그냥 불지 말고 악기 쪽으로 당깁니다. 이렇게 되겠죠. 근데 이게 너무 당기면 소리가 안 나죠. 그래서 소리가 죽지 않을 때까지 끌어당겨요. 이렇게 됩니다. 자, 요것도 또 혀로 찾으면 새로운 또 소리가 나요. 이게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자, 요걸 한번 그런 bending을 하면서 한번 연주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 곡은 제가 그냥 전체적으로 bending만 해서 한번 불어봤습니다. 근데 뭐 그럴 필요는 없고요. 혹시 노래 들어가서 나 다르게 해야 되겠다 하면 그 주법을 다른 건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또 뭐 꼭 bending을 하라는 건 아니지만 bending을 하면 듣기 좋다 해서 막 이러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잠깐만 아래 입술 막고 악기를 당기고 조금 더 혀를 움직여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얘기를 하면 뭐 개똥벌레를 합니다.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대로 아래다가 호흡을 갑자기 넣어가지고 예, 어떨까요? 예, 거의 뭐 다양한 주법이 하도 많으니까 한 40가지가 됩니다. 이걸 어느 곡에다 응용을 하는데 다만 주법에 대한 원칙은 없어요. 어디를 넣을 때 어떤 게 넣었을 때 제일 잘 어울리는지 이렇게 곡상 해석을 하는 데 있어도 또 다르듯이 똑같습니다. 주법도 어떤 주법이 가장 어울리는지 해서 듣는 사람이 좋다고 해야 합니다. 예, 아무리 본인이 연주 잘한다 그러면 그건 소용없죠. 그래서 듣는 관객이 아, 연주 참 좋다 그러고 듣기 좋다 그러면 그 음악으로 가치가 있습니다. 또 우리가 유일하게 호흡하는 악기 아닙니까? 사람이 살아가는데 제일 중요한 게 호흡이죠. 예, 근데 유일하게 하모니카만 내불고 마시게 돼 있으니까 노래를 하면 자동으로 숨쉬기를 안 하면 안 되죠. 예, 그래서 이제 숨쉬기를 많이 하면 결론은 뭡니까? 예, 자, 심폐능 소생되고 심폐능 기능이 좋아지는 거죠. 예, 호흡하는데 아주 최고 좋은 거니까 여러분 하모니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자, 문자 그대로 내 사랑 내 곁에 옆에 하모니카가 있다고 생각하고 여러분 연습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혹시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화면에 연락처가 있으니까 전화를 주시면 제가 직접 받으니까요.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행사를 기획한다든가 또는 축제를 하는 관계자분이 계시면 저한테 연락 주시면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